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천주교 성 가브리엘 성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림 제삼 주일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대림환에 불을 하나 더 밝혔고 가운데 장미꽃을 장식을 했습니다. 장미주일. 그래서 아마 제가 이걸 저기 핑크로 입고 나와야 되는데 제 얼굴에 이걸 입으면 맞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냥 사양하고 그냥 이렇게 자색으로 나왔습니다. 또 우리 오늘을 그 자선주일이라고도 정해서 지냅니다. 성격상 이제 아주 가까이 오신 주님을 더 실감하면서 느끼면서 그 가까이 오셨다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이제 불을 더 밝힌 것이고, 그렇게 하면서 오늘 뭔가 좀 특별하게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그렇게 오시는 그 주님을 잘 맞이하는 데 있어서 여태까지 첫 주에 깨어 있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깨어 있는 게 무슨 의미인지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회심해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바꿔야 되느냐. 오늘 그 또 다른 의미에 또 다른 각도에서 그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들이 그 오시는 주님을 어떻게 하면 잘 알아차릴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분별이라는 단어로 오늘 성경 말씀들을 읽으면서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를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이야기로 시작해 보면 좋겠습니다. 데살로니가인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강조했습니다. 성령의 불을 끄지 마시오. 예언자들의 말을 업신여기지 말라. 그 다음에 한 말이 분별해라. 그런데 그 영어 번역에는 좀 더 실감나고 좀 강조하는 의미로 그렇게 말했습니다. Test everything. 우리가 뭐 discernment라는 말 단어 쓰기 전에 사도 바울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테스트해라. 모든 것을 다시 생각해봐라. 그 말이에요. 왜 그럴까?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 정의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과 그렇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를 구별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 그 구별하는 게 왜 중요할까를 오늘 말씀을 다 묵상하고 난 즈음에 우리는 그 구별해야 되는 능력이 왜 우리한테 필요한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말씀이 뭘 배경으로 하고 있는가를 생각하면 훨씬 이해하기가 쉬워질 것 같아서 그 백그라운드가 되고 있는 이야기를 좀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성령의 불에 의해서 행동하는 사람이면 어떤 사람일까?
그 사람은 또 예언자가 말하는 것을 신중하게 들을 줄 아는 사람으로서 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이제 그것을 일독서에서, 이사야 예언서에서 잘 요약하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요. 우선 하느님이 하느님이신 줄 알고 하느님을 찬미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그분이 하신 업적을 생각할 줄 알고 그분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알고, 또 하나 일독서의 주제가 되고 있는 것은 기름 부음을 받아서 하느님의 영이 내린 사람, 다시 말하면 메시아를 의미하죠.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인 것처럼 오늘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그분이 오셔서 하시는 일이란 다른 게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상처 입은 사람의 상처를 감싸주고 그리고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고 감옥에 갇힌 사람들을 석방해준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기쁨을 가져온다, 그 말이죠. 자, 그러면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을 통해서 그 행동이 무엇을 보여주는 표지가 되는가 하면 하느님의 성령에 의해서 행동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보게 해줌으로써 성령을 주신 분 하느님을 생각하게 한다. 그런 뜻에서 행동이, 행동이 하느님을 증거한다 는 맥락 안에서, 이 배경에서 오늘 말씀들을 하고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사도 바오로 역시도 그 말을 하는 겁니다. 하느님께 찬미를 드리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이유를 알고 있는 사람이라야 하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별할 줄 아는 사람이어야 된다. 어떻게? 성령에 의해서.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는 사람으로서, 예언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 이런 것을 강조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는 행동을 보고 그것이 증거가 되니까 증거하는 분을 증거하기 위해서 행동을 구별해서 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뜻에서 분별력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요. 어떤 분별을 말하느냐? 오늘 복음 안에서 그 분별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분별. 세례자 요한이 요르단강에 나타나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선지자로서 이제 회개를 선언하고 세례를 주고 할 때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오죠. 그래서 그에게 와서 죄를 고백하고 회개를 한 표지로서 세례를 받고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소위 말해서 그 인기를 한 몸에 받기 시작한 요한이 나타난 거예요. 그러지 않았으면은 유태인들의 종교 지도자들이 요한에게 관심을 가질 리가 있습니까?
근데 요한이 모든 사람들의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그 사람들의 인기를 다 받아들이고 있는 때였습니다. 이제 한국으로 말하면 안철수 같은 사람이 됐나요? 아무튼 뭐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이 사람을 보냈습니다. 요한에게. 네가 누구냐 도대체. 그 그렇게 물어야 될 이유가 어디 있었는가 하면 요한이 하는 일 때문에. 그의 행색을 보면 뭐 별 볼 일이 없지요. 사막에서 꿀을 먹으면서 살고 허리에 띠를 두렀는데 입은 옷이라는 건 가죽으로 만든 허란 옷을 입고 그 사람의 외모를 보건대 별 볼 일은 없지요. 그러나 하는 짓이, 하는 행동이 범상치 않다. 이게 하느님이 약속하신 그분 혹시 바로 이렇게 생각되기 때문에 질문을 하러 보냈다. 와서 질문하는 거예요. 네가 누구냐? 요한은 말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상상하고 있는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해주기 위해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가 하는 행동으로 짐작해 보건대 성령에 의한 행동을 하고 있구나 싶어서 그렇게 그들과 교류를 터서 자기들 편이 좀 돼주었으면 하는 바람도 작용할 수 있었겠지만 어쨌거나 누구냐 물었을 때 세례자 요한은 잘라서 말합니다. 세례자 요한이 보기에 그럴듯한 사람들이 찾아온 거 아닙니까? 저걸 잘 이용하면 돈 꽤나 빼먹을 수 있겠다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나 요한은 아니다 말했습니다. 그러자 다시 묻습니다. 그럼 그 예언자냐? 또 요한은 아니다. 그러면 엘리야냐 네가? 왜냐하면 엘리야는 유대 문학 안에서 묵시 문학과 연관지어서 엘리야는 언제 오기로 되었는가 하면 하느님이 직접 오신다고 할 때 준비시키러 오는 예언자 엘리야. 그래서 네가 엘리야냐? 아니다. 그럼 넌 뭐냐 도대체? 그때 그가 하는 말은 나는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다. 그리고 하는 말이 너희들이 모르는 가운데 이미 너희들 가운데에 와 계신 분이 계시다. 그분이 오실 텐데 그분을 증언하러 왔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라고 말하면서 자기는 물러서더라. 그 소위 말해서 광채가 나는 무대에서부터 퇴장한다. 자기는 그의 분별을 배우라. 그의 분별을 배우라. 사람들이 무엇인가 좀 칭찬받을 일을 했다 그래서 칭찬을 해주면 어느새 이런 표현을 써서 죄송합니다. 모가지가 뻣뻣해지죠. 정말 그런 줄 알아요. 편승하죠. 그런 분위기. 자, 그러나 요한은 냉정하게 경계를 넘어서지 않습니다. 그는 아니다 말했고 나는 소리다. 뭘 하는 소리? 그 뒤에 오는 분을 가리키기 위해서 알리는 소리다. 자기가 어느 자리에 서 있어야 될지를 자기는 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들에게도 무엇인가 하면 너희들 중에 이미 와 계시다. 너희들이 모르는 방법으로 와 계시다. 자, 이제 대림이라는 시기를 지내면서 우리가 오시기로 되어 있는 분을 맞이하겠다고 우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가까이 오셨구나 생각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례자 요한이 한 이 질문, 분별력과 상관 있는 이 질문을 우리들의 질문으로 삼아 보면 우리는 오시기로 되어 있는 그분이 누구신지 정말 알고 있습니까? 세례자 요한이 말했던 우리들 중에 이미 오신 분, 당신의 모습을 숨기고 있는 분, 그런 모습으로 오실 분, 그분을 우리는 정말 알고 기다리고 있는가? 우리 역시도 어쩌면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 행동했던 것처럼 아, 메시아는 이런 모습으로 오시겠지. 그렇게 하셔야지. 또한 내가 가지고 있는 요구사항을 들어주러 오시는 분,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하러 해결사로 오는 분, 내가 돈이 없으니까 돈을 가지고 오는 분, 내가 힘이 없으니까 힘을 가지고 와서 해결해 주는 분, 그, 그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 모습으로가 아니고 당신의 모습을 숨기고 오는 분. 그래서 우리 중에 이미 와 있는데도 우리가 못 알아보는 분, 그분일 수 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길잡이가 우리에게 마음을 찌른다. Test everything. 편견을 깨라. 여태까지 익숙하게 생각해오던 방법을 깨뜨려라. 그러지 않으면 안 보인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실제로 어떻게 오셨는가 하면 왕궁의 왕자로 오시지 않았거든요. 그분은 나자렛 사람 목수의 아들로 오셨거든요. 태어나시는 방법도 화려하고 또는 평화로운 어떤 안락한 방에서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그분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거든요. 그분을 제일 먼저 알아본 사람들은 갈 곳이 없고 하루하루 연명하며 살면서 보잘것없는 사람 취급을 당했던 목동들이 밤을 새우다 말고 양들을 지키기 위해서 밤을 새우다 말고 천사가 들려준 말을 듣고 마구간에 찾아가서 첫 번째 목격 증인이 됐었거든요. 왜 메시아가 그렇게 와야 되는가라는 우리의 기대치와는 전혀 상관없이 그분은 그렇게 오셨거든요. 아무도 못 알아볼 수 있는 그 방법으로. 자, 이제 여기서 우리는 생각해야 되죠. 우리 자신이 생각하는 방식, 편견, 고정관념, 이렇다면 옳고 이렇다면 그르다는 우리들의 잘못된 사고방식, 하나님의 뜻하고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싶어하는 사고방식, 살아가는 방식, 모든 것을 테스트해라. 다시 생각해라. 다시 분별하려고 노력해라. 분별력을 새로 배워라. 그렇게 했을 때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느님을 우리는 알아차릴 수 있다. 알아볼 수 있다. 아, 여기 오셨구나 하고 알아볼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자선주일로 지내는 것입니다. 당신의 모습을 가난한 사람들 속에 숨기고 계실 수 있는 주님을 위해서, 낮아진 사람들을 위해서 숨기고 있는 주님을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그분께 봉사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배워나가기 위해서 우리는 그 말씀을 붙잡고 특별히 이 은총의 시기, 사순 시기 동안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구체적인 일을 시작해야 된다 해서 자선주일이라 정해서 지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이라는 것이요, 말로만, 생각으로만 사랑한다고 하면 사랑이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일까? 질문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들의 사랑의 크기가 결정되고 그것이 인정받으려면 무엇인가 구체적으로 우리가 행한 행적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시간을 나누어 줬던, 시간을 나누어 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우리가 수명을 갖고 사는 거 아닙니까? 팔십 년, 뭐 구십 년, 백 년, 뭐 육십 년, 칠십 년, 아무튼 정해놓은 시간을 사는 거예요. 그 정해놓은 시간을 사는데 그 시간 중에 얼마를 내가 누굴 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내 생명을 나눠주는 거 아닙니까? 시간을 나눈다는 게. 그러면 누굴 위해서 시간을 구체적으로 나누고 실천했는가? 근데 이런 거 말고요. 뭐냐 하면 가서 도와준다고 갔는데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가서 주장을 하면서 내 방식대로 하라고 하면서 도와준다는 말을 하면 안 되죠. 그건 얘기도 하면 안 될 얘기죠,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신부들 얘기인데요. 부끄럽지만 은퇴한 신부님들을 현재 일하는 본당 신부들이 모시고 살길 싫어해요. 특히 한국은. 왜냐하면 은퇴한 할아버지 신부님들이 오셔서 그냥 본당 신부가 하는 권한 행사를 방해하지 않으시고 그냥 거기서 그 신부가 도와주고 하는 대로 잘 협력해서 지내주시면 좋잖아요. 근데 모든 걸 당신이 아신다고 이 젊은 본당 신부를 구박하고 신자들더러 만나서 흉보고 제가 아직 몰라서 그래 이러면서 내 생각은 이래 저래 하면 그 될 일이 아니죠. 그렇죠? 자, 그걸 뭐 꼭 우리들 얘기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일상에서도 적용해 보세요. 만약에 그러시면 그게 시간을 나눠주거나 도와주는 거하고는 상관이 없죠. 중요한 건 그 사람이 원하는 바가 무엇이냐, 그 사람이 무엇이 필요하냐, 그것을 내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에게 완전히 내어주기 위해서 나누는 거라야 사랑이지요. 두 번째, 가진 걸 나눠줘야죠. 그 사람이 물질적으로 필요가 있으니까, 그것을 해결하지 못해서 고통스러워하니까, 그러면 있는 걸 내가 나눠줘야죠. 나누지 않으면서 말로만 사랑한다는 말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자, 그런 뜻에서 자선주일을 지내는 오늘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바로 우리 중에 당신의 모습을 가난한 사람들 속에 숨기고 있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구체적으로 사랑을 나누는 행동을 무엇인가 해야만 한다. 생각으로만 말로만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해야 된다. 사실을 생각하셔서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나누는 행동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 마음가짐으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려고 준비한다면 우리는 성탄을 그 어느 때보다 큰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뜻에서 여러분들이 더 기쁘고 희망이 있고 확신에 찬 그런 다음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맘의 천주여 만물이 모두 그 은혜로움을 노래하오니 찬미와 영광을 주 홀로 받고 그 권능 우리에게 보여주소서.